글로벌 결제망 SWIFT 핵심 인사가 엑스알피의 글로벌 은행 표준 부합 여부에 공개적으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SWIFT의 수석 혁신 책임자 톰 자크 씨아이오가 최근 자신의 링크드인 게시글에서 리플의 암호화폐 엑스알피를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자크는 엑스알피가 유동성 확보에는 도움이 될 수 있다면서도 은행들이 결제 최종 책임을 외부 토큰에 맡기는 데는 법적 한계가 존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예금도 규제 통화도 아니기 때문에 은행 재무제표에 반영되지 않으며 결제 수단으로서의 법적 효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는 특히 토큰화된 예금 규제와 스테이블 코인이 주류화된다면 은행은 이미 신뢰하는 자산으로도 충분히 결제가 가능하다며 굳이 외부 자산의 통행세를 지불할 이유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리플이 강조해온 SWIFT 대체론에 찬물을 끼얹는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자크는 블록체인 활용 전반에 대해서도 퍼블릭 블록체인은 운전자가 없는 빠른 엔진일 뿐이라며 제도적 법적 뒷받침 없이는 기관금융에 불안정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십 년간 글로벌 은행 간 균형을 유지해온 스위프트야말로 진정한 신뢰 인프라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스위프트는 직접 자산을 발행하거나 회원사와 경쟁하지 않으면 은행 간 중립과 법적 안전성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에 자크는 블록체인은 스위프트를 대체하기보다는 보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발언이 리플의 은행 송금 혁신 내러티브에 타격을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에스이씨 소송을 마무리하며 사업 확장을 추진하던 리플에게 글로벌 기득권의 반론이 새로운 과제로 떠오른 셈입니다.